마이너스 백육십삼 카테고리 여자 보디피트니스 마이너스 백육십삼. 네, 자 그러면 우리 선수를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일 번 디플레이짐의 김도윤 선수입니다. 네, 자 다음은 참가번호 이 번 원 알엠 피트니스 전수미 선수입니다. 네, 참가번호 삼 번 엠에이치 토탈 피트니스 강나원 선수입니다.
참가번호 사 번 슈퍼코 퍼스널 프리센트의 노소정 선수입니다.
One, two, three, four.
네, 선수 전면 무대 옆으로 walking.
D J Lightning Club Sound.
자, 선수 라인업 front 포지션. 자, 여러분 몇 번이 가장 아름답습니까? 자, quarter turn back, quarter turn right, quarter turn right, 오른쪽으로 도세. Quarter turn front 포지션.
포즈그만 선수 포즈 다운 보여주세요. 네, 포즈그만. 자, 우리 선수분들 전면을 바라보시고, 자, 다 함께 선수 차렷 전면 바라보시고 선차렷 경례. 네, 오른쪽으로 돌아서 조심히 내려가세요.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여자 보디피트니스 마이너스 백육십삼 경기가 끝났습니다. 자, 이어진 네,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 위의 김도윤 선수입니다. 네, 가운데로 가시면 됩니다. 네, 상장 여자 보디피트니스 마이너스 백육십삼 사 위 트리플 에이짐의 김도윤. 위 사람은 제사십사 회 미스터 서울 선발대회 N 제삼십 회 미즈 서울 선발대회 및 협회장배 대회에서 두서와 같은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칠일 서울특별시 보디빌딩협회 회장 장동훈. 네, 축하드립니다. 삼 위의 전수미 선수입니다. 상장 삼 위 원알엠 피트니스 전수미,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위의 노소정 선수입니다. 네, 상장 이 위 슈퍼코어 퍼스널 센터의 노소정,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일 위 강나원 선수입니다. 상장 일 위 엠엔지 토탈 피트니스의 강나원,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분들은 상장 트로피 잠시만 내려놓으시고, 전면 카메라를 향해서 아름다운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앞쪽에 빨강빨강 보이시죠? 네, 저쪽을 바라보세요. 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선수분들만, 선수분들만 촬영.
선수분 트로피 드릴게요.
전면 바라보시고
자, 옆으로 나오셔야 돼요. 여기 보세요. 포즈하실게요.
예쁜 포즈.
네.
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상장 트로피만 잘 챙겨서 가시면 됩니다. 다음 시상은 여자 보디피트니스 플러스 백육십사.